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twenty-second of February twenty twenty-three, Wednesday. Now <clears throat> eight twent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트리온, 셀트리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즘 셀트리온 주가가 굉장히 답답해서 좀 어, 셀트리온 주주분들이 힘드실 텐데요. 전체적으로 볼 땐 어, 이차 전지하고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좀 매수세가 좀 몰리고 있고, 어, 뭐 요 두 가지가 미래 성장이 좋으니까 그렇다 치고 아마 좀 많이 오르면 아마 좀 어, 조정을 받으면서 다른 걸로 순환매가 좀 돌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때까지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요. 셀트리온이 십오만 사천팔백 원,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오만 칠천오백 원, 셀트리온 제약이 육만 오백 원으로 어제 마무리 됐었습니다. 관련된 소식으로는 첫 번째로 브라질 식의약품 감시국에서 청주 피에프에스 생산시설 지엠피 실사를 진행했는데 지적사항이 없었습니다. 뭐 이천이십일 년 국내 지엠피를 획득을 했고 유럽 이유 지엠피도 획득을 했고 연내 일본하고 미국에서도 실사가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여기서는 램시마 에스씨하고 유플라이마가 생산이 되고 있고 앞으로 케미컬도 더 많이 생산을 해서 어, 씨엠오, 원래 셀트리온 삼형제가 처음에 이제 씨엠오를 집중적으로 하다가 그 다음에 바이오시밀러에 집중적으로 했었는데 앞으로는 capa가 커지면서 씨엠오에도 다시 신경을 쓴다, 이런 이슈들이어서 추가적인 좀 매출이 있을 것 같고요. 아마 앞으로 이천이십칠 년이니까 삼, 사, 오, 육, 칠, 오 년 내에 에, 아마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대략 한 오십 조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 분야도 계속해서 크는 시장이니까 셀트리온 삼형제가 요즘 주가가 주목을 못 받고 있지만 꾸준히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피디의 미식기행 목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 저자는 이제 세 명인데 그중 한 명이죠. 나이 마흔을 넘기며 세상살이의 고단함을 온몸으로 절실히 느낄 때마다 입천장이 벗겨질 만큼 발효의 맛이 그리워졌다. 이러면서 홍어가 그리워졌다는 얘기겠죠. 자, 어쨌든 지금 이제 뭐 외출 계획이 있어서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고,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올려주시고요. 탁구 좋아하시는 분, 그 다음에 영어 회화 모임, 재테크 모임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